아, 저기 제가 대한검정회에서 이번에 준3급 시험을 보는데요. 상형한자 지사한자 회의 형성이라고 쓰여 있는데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가요? 한자 선생님은 무슨 뜻 플러스 음이나 뜻한자, 음한자라고 하시는데 더 쉽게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28일까지 해주셔야 하는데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상형 문자란 구체적인 사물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 한자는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졌다. 그중 가장 기본적인 것은 사물의 모양을 본떠서 글자를 만드는 것이다. 이러한 원리를 상형이라고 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글자를 상형자라고 한다. 예로 늙을 노머리카락이 길고 허리가 굽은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서 있는 모양을 본뜸 지문자란 추상적인 뜻을 점이나 선으로 표시한 글자 위치나 동작, 마음속의 생각이나 뜻 등 보이지 않는 개념의 경우는 본뜰 대상이 없으므로 다른 원리로 만들어져야 한다. 이러한 글자들 중에 어떤 것들은 일정한 선과 점으로 그러한 뜻을 표시하여 글자를 만들었다. 이러한 원리를 지사라고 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글자를 지사자라고 한다. 예, 가를 반대로 하여 불가의 뜻을 나타냄 회의문자란 두 글자의 뜻을 합쳐 만든 글자. 한자의 뜻을 가리키는데 한자의 뜻을 우리말로 새긴 것을 훈이라고도 한다. 문화가 발달하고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한자의 뜻도 차차 복잡하게 그 뜻이 갈라져 나가 한자 일자의 뜻의 갈래가 10여 가지 있는 글자도 생겨났다. 예간 옛날엔 문속에 월을 쓰거나 또는 문속에 외를 쓰기도 하였음. 중국에서는 집의 대문이나 방문을 모두 문이라 함. 하는 방문으로 달빛이 비치다 틈 후에 간자가 생겨 가는 사이 하는 여가 조용함으로 나누어 사용함. 형성문자란 뜻 부분과 음 부분 글자에 결합하여 만든 글자이니 만들어진 글자를 모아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되 음을 나타내는 부분과 를 나타내는 부분이 구분되어 합쳐지는 경우가 있다. 이를테면 주는 간머리부에서 뜻을, 유에서 음을 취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공은 옥에서 뜻을, 구에서 음을 취한 것이다.
이러한 원리를 형성이라고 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글자를 형성자라고 한다. 예, 제 뜻을 나타내는 불화부와 부수를 제외한 글자의 전음이 음을 나타낸 전주문자란 이미 만들어진 글자를 가지고 유추하여 다른 뜻을 끌어냄 전주에 대하여는 아직 정해진 학설이 없다. 하나의 글자가 가지고 있는 원래의 뜻에서 갈라져 나온 새로운 뜻을 전주라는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다. 즉, 한자의 삼요소형 의 중 형태는 놓아 두고 음과 의만을 만들어 쓰는 글자의 운용 방식을 전주라고 한다. 가차 문자란 이미 있는 글자의 뜻에 관계없이 의미나 형태를 빌려 쓰는 글자. 본래 글자는 없이 소리만 존재하는 것을 소리가 같거나 비슷한 글자를 써 적는다는 에서 가차라고 한다. 이를테면 나를 나타내는 말은 소리는 있었지만 글자가 없었는데 나를 나타내는 소리가 큰 도끼의 한 종류를 나타내는 아라는 글자와 같기 때문에 아로서 나를 뜻하는 말로 사용하게 된 것이다. 현대어에서는 주로 외래어의 표기에 많이 사용된다. 불은 원래는 의자였으나 달러를 표시할 때에는 가차자가 된다. 예, 걸기운 기부의 생략자로 열망하는 뜻으로 차용함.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